Passport. And
칠십사.
ฮะ เจ็ดสิบห้าค่ะ เรียบร้อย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칠십사. 왜, 왜, 왜? 어? 하피? 여기가, 여기는 국수 한 그릇에 십 밧 가게입니다. 십 밧이니까 한 삼백칠십 원. 어?
I don't
어? 뭐라고?
I don't ใช้นาไหม I think maybe bring more.
ต่อไหม
오더 했다며.
난 안 와. 난 not answer.
어.
다 이십 밧.
그런 거만 몇 개 사 그냥.
더?
이거 물어봐. 위쪽에 꽂는 거 있냐고. 트리, 트리 위쪽에 꽂는 거 있냐고 물어봐.
이 몰라. I notice. ต่างชาติมาต่อ มันคิวมันจองไม่ได้ค่ะเดี๋ยวให้ walk in
네.
Immigration monitor Immigration มี some paper more but 여기 안เดี๋ยวเอมิน call my 친구 เอมิน call 친구 but อากาศ친구 tell in Bangkok make 이렇게 이렇게.
어? 태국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은 지 벌써 이 년이 지났어요. 그 기간 안에 또 여권도 새로 갱신을 했기 때문에 여권에 관한 또 서류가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막상 여기 또 운전면허 쪽에 와보니까 서류가 또 더, 다른 게 또 더 필요하다고. 사 년을 태국에서 살고 있지만 처음부터 느꼈던 부분이지만 사 년을 태국에서 사 년을 살고 있는 현재까지도 아직 백 퍼센트 적응 안 되는 하, 그런 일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 업무량이 많이 밀려서 갱신이나 이제 뭐 운전면허 발급하는 그런 사람들 업무, 업무가 많이 밀려서 갱신하는 데만도 사 개월여 정도 소요된다고 기다리라고 했답니다. 아, 여기가 바로 지금 자투작 시장이 보입니다. 오픈 전이긴 하지만은 자, 자투작 시장이에요. 얼핏 콜로세움 분위기네. 방콕 교통수송국에 아는 지인이 있어서 부탁을 좀 해서 빨리 좀 그 갱신을 좀 할 수 있게끔 부탁을 했습니다. 그 방콕의 교통체증은 뭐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혹시 이제 차가 많이 밀려서 어, 세 시간에 오지 못할 것 같아서 뭐 다섯 시, 오늘 뭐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준비해서 왔어요. 도착한 시간이 일곱 시. 예.
또 업무 시작 시간이 여덟 시 삼십 분이니까 너무 빨리 왔어요. 너무 빨리. 한 시간 삼십 분을 놀아야 돼요. 그래서 바로 근처에는 뭐 또 아무것도 없네요. 조금 걸어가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좀 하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머무는 곳이 사실 방콕, 방콕 시내에서 불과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인데, 행정구역상으로는 뭐 그 방콕에 들어오려면 차로 오 분밖에 안 걸리는 굉장히 근거리에 있는 곳이긴 한데, 시내로 들어와서 이렇게 길을 또 거닌 거는 참 오랜만이에요. 뭐 아직 굉장히 이른 시간이니까 이렇게 뭐 사람도 붐비지 않고 무엉통하고는 좀 이 도로 풍경이 약간, 약간 좀 그래도 다른 느낌이에요. 오늘 아침은 완전히 입맛 상했습니다. 근처에 보니까 병원이 하나 있길래 아, 여기 저기 먹을 만한 식당이 있겠다 싶어서 들어왔더니 블랙캔이 있는데 여기에 아침 식사도 좀 팔고 그래서 메뉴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아, 급 스테이크가 땡겨서 치킨 스테이크하고 돼지고기 스테이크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야채하고 같이 있는 걸 시켰는데, 돼지고기 스테이크 딱 잘라서 한 모금 먹는 순간 아, 일반 식당에서 나는 돼지고기 그 냄새가 아니라 이거는 돼지가 좀 이렇게 잡내가 아니라 이건 돼지가 오래돼서 되는 냄새? 얼어, 얼려있던 고기, 이렇게 한참 있던 고기 해동해서 난 냄새, 뭐 이런 냄새가 우욱하게 올라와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서 바로 지금 보내버렸고, 그나마 치킨은, 치킨도 지금 조리가 좀 막, 아, 좀 별로 마음에 안 들게 됐어요. 이렇게 기름이 좀 흐르고 이렇게 좀 약간, 약간 바삭하게 이렇게 좀 그렇게 돼야 되는데, 왜 오더 또 했어?
She change for Opa.
캔슬 메이다이라고?
그냥 change.
<laughs> 참나 미치겠네 정말. 아. 근데 왜 내 포크로 먹어?
응?
그건 내 거로 먹어 왜?
베이컨이 이렇게 과자처럼 부서지는 건 처음 본 것 같은데? 응? 아니야? Have been see? 이렇게? 과자?
뭐죠?
과자라니까 지금? 잠깐만 그냥 해봐. 면허증 갱신이 끝났어요. 이곳에 도착한 지가 일곱 시였으니까 지금 두 시간 반 지났어요. 아침밥 먹고 뭐 하느냐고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시간 보내고 한 시간 만에 모든 서류 절차 마치고, 어, 테스트 받고 다 했습니다. 일찍, 새벽 일찍 출발해서 온 보람이 있습니다. 면허증 다시 갱신해서 받는 데까지 지금 한 시간 걸렸어요. 에이민 고등학교 동창이 이곳에 근무를 하고 있어서 그 친구 힘을 좀 빌려서 서류 접수를 좀 먼저 좀 빨리 시켰고, 예, 좀 혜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보통 뭐 한 오후 네, 다섯 시까지는 기다려야 운전면허증까지 보통 받고 이렇게 돌아오는 것 같은데, 예, 이 년 동안은 운전면허 큰 걱정 없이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다시 일찍, 생각보다 일찍 끝난 만큼 빨리 돌아가서 또 업무에 충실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엉통 그쪽, 그쪽에 비해서는 확실하게 이쪽이 그 창구가 일관화돼 있다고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여러 군데, 두세 군데 거쳐야 될 그런 업무가 이곳에선 창구 하나에서 다 해결이 빨리빨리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